책 읽기 부분과 전체, 하이젠베르크. 알프스 영양들이 잘 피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그들이 사람들처럼 생각하거나 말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기능은 산악지대에서 어떠한 공격을 만나도 몸을 안전하게 피할 수 있도록 특수화되어 있습니다. 어떤 동물종은 자연 도태의 결과로 어떤 특정한 육체적 기능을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동물종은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바로 이러한 특수화된 기능에 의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외계의 조건이 심하게 변하면 이들은 변화된 환경에 순응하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유독 사람의 경우에만 이 특수화가 다른 방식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신경계는 사람이 생각하게 하고 말할 수 있게 하는데 사람들은 이를 통해 동물보다 훨씬 큰 규모의 공간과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과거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기억할 수 있고 미래에 무엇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공간적으로 먼 곳에서 일어나는 것을 상상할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어떤 의미로는 동물보다 훨씬 더 융통성이 많고 환경에 잘 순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와 같은 융통성의 면에서 특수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고와 언어가 이렇게 우선하여 발달함에 따라 더 일반적으로 말한다면 지능이 과도하게 발달함에 따라 개체의 목적에 봉사하는 본능적인 동작 능력은 오히려 위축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인간은 동물보다 열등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동물처럼 예민한 후각을 갖지 못하고 있으며 저 알프스 영양들처럼 마음대로 산을 뛰어 오르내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공간적, 시간상으로 광범위한 영역을 지배함으로써 이와 같은 결점을 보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언어와 사고의 능력은 아마 결정적인 제일보였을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공통점은 자신이 지닌 어떤 기능을 특수화, 고도화한다는 것이고, 차이점은 동물이 특정한 육체적 기능을 고도화한다면 인간은 언어와 사고의 능력을 고도화한다는 것이다. 부분과 전체, 천구백육십구, 하이젠베르크가 새로운 과학의 발전에 참여한 자신에게 영향을 미친 인물들과의 교류를 이십 편의 대화로 구성하고 있다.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천구백일십일, 일구.